일하면서 업무하면서 제일 속 터지는 일 뭘까요? 네, 최근에 제일 어려운 거는 이제 소통이더라고요. 소통이 제일 어렵습니다. 소통 잘하는 게 어, 정말 깔끔하고 딱딱딱 되는 게 정말 기업이자 어떤 단체가 돌아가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. 말이 깔끔하게 오고 가고 또 오해가 생기지 않고 전달된 것들이 바로바로 어, 이루어지고 하는 것들. 그래서 큰 기업들 가보면 거기 있는 사람들은 다 소통을 매우 잘합니다. 소통이 굉장히 중요하다. 제가 생각했을 때는 여러분들이 쓸데없는 소통 비용을 줄이셔야 됩니다. 뭐 사람적으로 당연히 소-, 어, 오, 많이 오고 가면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사실 그게 다 비용인데, 여러분 뭐 디자이너인데 광고 소재 만들다가 내가 카피라이팅까지 그냥 끝내고 버리고 싶은데 또 내가 그쪽에는 일가견이 없다 보니 당연히 넘겨줘야 될 것 같고, 근데 그랬다가 아, 내가 하고 싶은데 괜히 내가 했다가 또 매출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열 명 올 거 한 명만 올 수도 있으니까 괜히 그랬다가 그냥 디자인까지만 해서 넘겼죠. 마케터가 카피라이팅 해서 주겠죠? 아, 근데 아, 또 마음에 안 들 수도 있죠. 그러면은 지금 벌써 이 오고 가는 시간 동안 얼마나 많은 비용이 날아갑니까? 시간이 돈인데 정말로 이렇게 하시면 안 되죠. 근데 지금껏 아마 이렇게 하고 계실 겁니다. 그래서 이렇게 생각합니다. 약간 혼자서 할 수 있는 거는 혼자서 끝내줘야 됩니다. 약간 어느 정도 책임감을 가지고 내가 할 수 있는 건 내 손에서 딱 끝내, 깔끔하게 끝내서 줄 수 있어야 일이 좀 막힘없이 탁탁탁 흘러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기획자 같은 경우에는 요즘에 생각만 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프로덕트도 만들어 볼 수도 있고 no-code로, 그 다음에 카피라이팅 빨리 해가지고 테스팅 해볼 수도 있고, 내가 테스팅 해볼 수 있는 것들은 빨리 테스팅 해보고, 디자이너도 내가 디자인만 하는 게 아니라 카피라이팅도 디자인과 또 어떤 그런 것들이 사람을 이렇게 후킹하는 거에 있어서 연관성이 있기 때문에 내가 문구도 내가 한번 짤 수도 있고 지피티의 도움을 받아서, 그래서 내가 광고 소재까지 그냥 깔끔하게 끝내서 다 넘겨주고 내가 할 수 있는 선까지 최대한 다 해서 주는 게 조직이 빨리빨리 돌아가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게 아닌가. 왜냐면 이렇게 되면 서로 또 쓸데없는 소통이 없기 때문에 대화를 많이 한다고만 해서 좋은 건 아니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내가 할 수 있는 것까지는 끝내줘야 한다. 그렇게 되려면 어제도 제가 강조했지만 여러분 T자형 인재가 되셔야 됩니다. 더더욱 더 혹시나 모르시는 분들 위해서 설명 한번 드릴게요. I형 인재는 이렇게 세로로 내가 깊은 것이 있는 거죠. 내가 한 가지 전문 분야를 잘하는 사람, 이렇게 넓게 generalist, 일반적으로 내가 이것저것 다 알고 있는 사람 또 있습니다. 근데 어떤 특별한 전문 분야는 없는 분들이 있습니다. 요 두 가지 능력을 모두 겸비한 인재가 되어야 여러 가지 전체를 조망할 수도 있으면서 나의 무기가 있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마케팅과 세일즈, 또 콘텐츠 만들고 콘텐츠 기획하고 그런 능력 저의 전문성이고, 디자인, 영상, 그다음에 기획, 개발, 그리고 또 저, 저도 이제 개발자 출신이었다 보니까 개발 자동화, 그리고 사람 다룬 능력들까지 해서 그런 것들도 전반적으로 다 알고 있으면 어떤 점이 좋냐? 역량이 당연히 올라가겠죠. 전체적인 흐름을 조망할 수 있기 때문에 디자이너가 어떤 일을 하고 또 영상 하시는 분들이 어떤 일을 하는지 저도 어느 정도 할 수 있기 때문에 어떤 부분이 힘든지 정확히 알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내가 이해를 해줄 수 있기 때문에 소통 비용이 감소하고, 그러면은 일이 더 빨리 굴러가고 내가 더 일을 잘하는 사람이 되고 결국에 이제 기업 매출이 오르게 되겠죠. 그래서 이런 거는 저도 많이 느꼈지만 컨설팅이나 상담할 때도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됩니다. 꼭 내 역량뿐만 아니라 어떤 영업적 측면에서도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되고, 기본적으로 이 맥락이라는 거를 잘 파악할 수가 있기 때문에 꼭 여러분 T자형 인재가 되셔야 됩니다.